254번 문제입니다. 자, x는 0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각각의 식에서 특징을 한번 보면 기역은 가우스가 보여요. 이건 가우스 함수 또는 최대정수 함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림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단 모양으로 이루어지는데 정수가 되는 게 항상 아래쪽 점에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1이다 라고 하면 아래쪽에선 1이고 여기서는 2에서는 또 값을 포함하지 않는 형태. 또 마찬가지 마이너스 1인 경우도 이렇게 보면 마이너스 1일 때 얘는 포함하고 얘는 포함하지 않죠. 자, 얘는 기본적으로 어떻습니까? 그죠? 불연속이에요. X는 0에서 일단 뭐 좌극한 우극한 따져주기 전에 애초에 얘는 불연속이고, 불연속이니까 얘는 애초에 미분불능이죠. 미분불능. 자, 니은을 볼게요. 자, 니은에서는 x가 0인 경우와 0이 아닌 경우로 구분을 해서 함수를 구간별로 다르게 줬는데 등호가 성립하는 지점 함수값은 x는 0인 경우 0이죠. 자, 그 다음에 0이 아닌 경우 얘는 극한값을 얘기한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x가 양수인 범위와 음수인 범위 나눠서 여러분들 케이스를 봤더니, 자, 첫 번째 x가 만약에 양수였다라고 하면 절대값 그냥 나오잖아요. 그래서 x분의 x라고 해서 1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x가 만약에 두 번째 x가 0보다 작았다 라고 하면 절대값 풀고 나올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얘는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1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그림을 그려보면 그래프에서는 자, 0일 때는 함수값이 0입니다. 0. 그리고 0보다 큰 범위에서는 함수값이 1이 나왔어요. 그럼 이쪽 부분은 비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상수함수 형태로 나올 거고, 마이너스 1보다 0보다 작은 경우에서는 또 마찬가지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또 마찬가지 상수함수 형태로 나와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그쵸? 자, x는 0에서 일단 얘도 연속이 아니죠. 불연속이에요. 불연속. 불연속은 뭐 미분계수 갈 것도 없이 얘는 바로 미분불능인 거죠. 미분불능. 자, 그 다음 세 번째를 보면요. 자, fx가 루트 x제곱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이걸 여러분들 알아야 돼요. 루트의 x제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요 식은 이거는 절대값 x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절대값 x 그래프 어떻게 그려집니까? 그렇죠? 아까랑 똑같아요. 아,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는 그냥 x로 나오고, 두 번째, x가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물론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 다 x로 나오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서도 자, x가 0 이상인 경우에는 y는 x 형태니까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x가 0보다 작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y는 마이너스 x 형태가 되니까 이런 형태가 되겠죠. V자 형태. 그래서 여기서는 연속이에요. 연속. 오케이. 연속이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봐야 되잖아. 그러면 자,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1이 되죠. 그러면서 극한 limit x가 0으로 간다. 0 플러스로 간다. 뭐 상관없이 1로 가죠. 자, x가 0보다 작은 범위에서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여기서의 기울기는 플러스 1이고 여기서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달라요. 그래서 여기선 미분 불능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미분 불능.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연속이지만 미분 불능이다 라고 하는 요 디귿은 포함이 됩니다. 괜찮네요. 자, 리을을 보면 이번에는 x의 1차가 곱해져 있는 형태예요. 자, 여기서도 푸는 방식은 똑같아요. 자, 첫 번째. 자, x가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면 어떻게 나옵니까? 그냥 나오면 되잖아. 그러면 얘는 x제곱으로 나올 거고. 자, 두 번째. X가 0보다 작다라고 하면 절대값 풀 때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그래프 그려보세요. 그림을 그리면 여기서는 자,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0에서 시작해서 x제곱인 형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그러면 꼭지점은 0,0이고 마찬가지로 위로 볼록인 형태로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고 나서 자, 좌미분계수 구하기 위해서 얘를 미분했어요. 그럼 얘는 2x가 되죠. 자도 얘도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x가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좌미분계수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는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우미분계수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는 2x 해서 극한 보내면 0, 둘 다 0으로 가죠. 좌미와 우미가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마찬가지 연속이고요. 동시에 미분 가능입니다. 미분 가능. 자, 미음을 볼게요. 자, 미음은 fx가 여기서는 x 플러스 절대값 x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자, 어떻게 지금까지 풀었습니까? 그렇죠? 절대값이 있으면 항상 절대값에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냐 그냥 나오냐 그 경계를 기준으로 나눠서 각각 함수를 구한 다음에 찾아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도 첫 번째 x가 0 이상인 경우에는 fx가, 그렇죠? fx가 2x로 될 거고요. 두 번째는 x가 0보다 작다라고 하면 얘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0이 된단 말이죠. 그렇죠? 마이너스 x 더하기 x 0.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그래 봤더니 자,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 함수값 0이고 기울기가 좀 더 가파르게 y는 2x 형태가 그려집니다. 자, x가 0보다 작다라고 하면 여기서 상수함수 형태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러면 지금 그려지는 함수가 요런 모양, 여기서 자, 좌미분계수는 미분 하나만 없죠. 0이에요. 자, 우미분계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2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좌미와 우미가 다르니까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0 하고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 2x를 넣었던 거 마찬가지로 얘는 아니죠. 기울기가 여기서는 미분을 했더니 그쵸, 미분을 해야 되니까 미분하면은 2x를 미분하니까 이건 2가 되는 거죠. 얘는 2고 얘는 0이니까 같지가 않죠. 그래서 좌미와 우미가 달라요. 그래서 미분계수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연속이지만 미분 불능이 되는 거죠. 미분 불능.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찾고자 했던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함수 중에 미음도 포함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는 디귿과 미음을 포함해서 두 개가 된다라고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